유라시아 폭염 한반도를 위협하다. 지금 유럽은 기록적인 폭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뜨거운 열기가 유라시아 대륙을 가로지르며 한반도까지 확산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. 우리가 겪었던 이천십팔 년 홍천 사십일 도, 서울 삼십구 점 육 도의 그 지옥 같은 폭염이 올여름 다시 찾아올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. 특히 이번 여름엔 서유럽의 폭염이 동유럽 그리고 티베트 고기압까지 이어지며 우리나라에도 극심한 더위를 몰고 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티베트와 북태평양 두 개의 강력한 고기압이 한반도를 동시에 덮치면 지상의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해 폭염과 열대야가 오랫동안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런 변화는 단순한 날씨를 넘어 기후위기의 현실을 보여줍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건 경험에서 나오는 준비와 나와 이웃을 지키려는 작은 실천입니다. 물을 충분히 마시고 한낮 외출을 피하며 냉방이 어려우면 공공시설을 적극 이용하세요. 폭염에 취약한 이웃도 한 번 더 돌아보는 것, 이런 작은 관심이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. 더 이상 예전의 여름이 아닙니다. 이번 폭염 모두가 함께 슬기롭게 이겨냅시다.